부의 공평한 배분. SGI 회장. 한 사람 한 사람의 생활을 예전과 비교할 때 확실히 물질적으로 혜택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아직 대부분의 사람은 경제적, 물질적 면에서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원인의 하나는 부의 편중, 즉 공평한 배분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점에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요? 또 자본주의 경제 중에서 부의 공평한 배분은 어떻게 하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마쓰시타. 부의 공평한 배분이라는 단어 또는 그 생각에는 저도 전적으로 찬성입니다. 부의 공평한 분배는 인간에게 지극히 중요한 것이기에 만약에라도 불공평한 점이 있으면 그것은 극력 배척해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만 문제는 무엇이 공평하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대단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제각기 사람의 노고에 따라 분배한다고 하면 금액에 편차가 생깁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균등하게 배분하면 그 노고에 대해서는 불공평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나 국민으로서의 권리는 동일해도 얼마만큼 부를 낳고 있는지는 천차만별입니다. 부를 낳는 사람이 있는 한편 부를 탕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부를 배분하면 공평한지 그것은 정말로 판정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견해에 따라서는 정말로 모든 사람이 공평하다고 만족하는 배분 방법은 없다고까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평한 배분이라는 취지에는 찬성이지만 무엇이 공평한지에 대해서는 충분한 논의를 다하여 가능한 많은 사람의 합의를 낳는 것이 선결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나름대로 생각하면 부를 낳는 사람, 낳는 것도 줄이는 것도 하지 않는 사람, 탕진하는 사람 등 가지각색이겠지만 반은 머릿수대로 균등하게 배분하고 반은 부를 낳는 노고에 따라 배분하는 것이 어느 정도 공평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국민의 합의하에서 어떠한 기준을 만들어 그에 따라 부의 공평한 배분을 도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합의에서 일본 같은 자본주의 나라에서 어떻게 하면 부의 공평한 배분이 가능하겠냐입니다만 역시 그것은 세금과 사회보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날의 세제는 그러한 것을 가미하여 고도의 누진세를 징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의 경우 소득세와 주민세를 합하여 최고 80%까지 세금으로서 누진적으로 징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증여세나 상속세도 누진적으로 징수하여 부의 불평등을 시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누진세율로도 불충분하다고 하면 그것을 더욱 검토하여 개정해도 좋을 것입니다. 단지 그것이 정도를 넘어 공평이라는 이름을 빌려 일하는 사람을 학대하는 세율이 되어서는 이 다음에는 누구도 노고하지 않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평이라는 관점에서도 세율은 이 정도까지는 내야겠다고 상식적으로도 납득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하겠지요. 여러 가지 생각해 보면 공평이라는 취지는 만인이 찬성해도 어떻게 하면 진정한 공평하게 되느냐는 실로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에서도 끊임없이 연구해야 하며 동시에 또 공평을 실현하기 위해 세제나 기타 그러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실태를 국민에게 알리고 국민의 합의를 형성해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는 쪽도 받는 쪽도 양쪽 모두 불공평하다는 불만감이 남을 것입니다.